예수님조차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 오라 라는 말을 왜 쓰신 거냐면 내가 너를 치료하면 너는 나를 따라라 라는 말을 예수님은 신약에서 하신 적이 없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수님은 뭐를 하셨냐면 누군가가 피부병이 걸렸어. 그러면 치료해 줄까요 말까요를 예수님이 주께 물어봐요. 이 행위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 하나는 열한 명의 제자가 너무 어떤 사람이 불쌍해서 데리고 업고 온 거야. 치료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노하시면서 나는 이스라엘인들을 위해서 온 거지 다른 존재들은 치유하라고 보내진 게 아니다! 이러면서 뒷짐 좀 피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왜 그러겠어요? 예수와 육이 판단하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을 살리고 말고는 누가 판단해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죄가 깊다라고 한 거야. 누구한테? 피부병 걸린 존재한테. 그러니까 내게로 오라. 내가 너의 죄를 사해주겠다 하고 만져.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끔히 정상인 피부로 돌아와가지고 기뻐가지고 막 좋아해. 그러니까 뭐라 그래 예수한테 거기다 대고. 너가 치료받았다는 말을 너만 함구하고 너만 알아라 하고 이랬다고. 근데 기독교 카톨릭은 뭐 하고 있어? 예수님 가르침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널 치료, 혹여나도 치료도 안 되겠지만 치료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믿어야지. Come on baby 이런다고. 그러면 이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보세요. 예수님은 뭐를 한 거냐면 주님하고 하나님의 사역이 뭐였냐면 기독교 카톨릭이 모르는 거야. 보세요. 죄를 가졌으니까 피부병이 있었던 거야. 그쵸? 죄를 사해줬더니 피부가 정상으로 돌아왔어. 그러면 피부만 죄를 용서해줬어요? 토라 계명 어긴 것까지 싹 다 깨끗하게 해준 거야. 그러면 하나님과 주님의 입장에서 얘를 죄를 다 사해줬는데 얘가 나를 믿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가라 라고 한 거야. 이해가 좀 되세요? 이거야. 왜? 죄가 다 깨끗해졌는데 내가 이 사람을 왜 가르쳐? 얘한테 이제 달린 거지. 자기가 깨끗해진 다음에 쳐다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앞으로 죄를 안 짓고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좀 경청하면서 살아, 살아도 될런지요. 이렇게 가야 돼. 누가? 치료받은 사람이. 이해 좀 되세요? 그게 아니면 그냥 가는 거야. 근데 예수는 왜 그냥 가라고 했을까? 가르쳐야 되잖아.
제가 이미 다 사해졌는데 굳이 뭐 또 가르쳐. 이해 좀 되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열한 제자한테도 수많은 사람들의 치유할 사람들이 많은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죄 지은 자들이 많은 거야. 그러니 주여, 아버지께서 죄 지은 자를 용서하라고 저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저 또한 많은 사람을 용서해 주고 싶은데 제 몸이 하나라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열두 명 골라라. 그러니까 열두 명의 추수꾼을 주겠다. 그러니까 열두 명의 추수꾼이 데려가려고 온 게 아니야. 사람들이 잘 알아야 돼, 그 추수꾼의 뜻을. 죄를 없애주기 위해서 열두 명을 뽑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열두 명이 딱 나와가지고 막 치료를 해줘. 그러면 사람이 선택을 하게 돼. 무슨 선택해? 아, 내 죄가 이제 다 사해졌구나. 그럼 나 이제 자유롭게 살아야지? 라는 사람과 내가 말끔히 죄가 치료가 됐구나. 그러면 나는 더 이상 죄를 안 지려면 가르침을 받아야 되겠다. 두 사람이 나와서 가르침을 원하는 사람은 열두 제자를 따라갔고, 굳이 나는 잘 살 수 있다, 지금부터 라는 사람은 자기의 길은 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늘에서 한 행위인데 기독교 카톨릭은 도대체 뭐라고 있냐 이거지. 누가 이 천만 명의 교인 중에 누가 죄를 지은 자고 죄를 어떻게 용서해 줄 것이며 뭘로 용서할 수 있냐 라는 말을 던졌을 때, 만약에 십일조 헌금이 내 죄를 피부병을 낫게 해줄 것이다 하고 십일조를 내는 거였으면 예슈아가 너의 죄를 사해 주겠노라. 내가 너를 만지는 게 아니라 너가 내 앞에다 돈을 놔, 놔두거라. 그러면 내가 <laughs> 너의 액수에 따라서 내가 너를 치료해 줄지 말지를 결정하겠노라. 이렇게 가지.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근데 뭐라고 해요? 돈 얘기합니까? 예슈아가? 안 하죠? 뭐예요? 그냥 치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여인이 어떻게 해요? 옷깃만 이렇게 딱 만졌는데 치유가 되죠. 그래서 누구냐? 이러잖아. 누가 감히 하나님의 은혜를 한 방, 한 번에 막 허락도 없이 받느냐? 이거거든. 이해가 좀 되시죠? 그래서 목사 신부들은 무거운 짐진 자들을 함부로 논해서는 안 된다.